안녕하십니까. 좌파들도 지금 여론조사에 완전히 그 멘붕에 빠져서 어쩔 줄 몰라하는 것 같아요. 저 여론조사 기관 중에 가장 좌파는 여론조사 꽃 김어준이고요. 거기에 버금가는 게 그 좌파 여론조사, 이게 바로 이제 그 뉴스 토마토잖아요. 우리 명태균 씨 의혹도 이게 처음 터뜨린 게 뉴스 토마토죠. 저도 이제 그 방송에 옛날에 몇 번, 세네 번 나갔는데 진짜 이게 좌파 중에 좌파가 뉴스 토마토입니다. 뭐 미디어 토마토나 똑같아요. 뉴스 토마토가 이제 방송이고 미디어 토마토 이제 여론조사하는 기관인데 그냥 토마토니까 하나로 보면 돼요. 요즘 이게 제가 옛날에 참 토마토를 좋아했는데 요즘 토마토하고 수박을 잘 안 먹는 게, 수박은 이게 민주당 저들끼리 수박이 다 싸우고 토마토는 이게 그 워낙 가짜 뉴스나 게 조작이 많아요. 근데요, 야, 뉴스 토마토가 미디어 토마토 가장 이게 그 여론조사 꽃과 더불어서 김어준 가장 이게 좌파라는 이 여론조사에서도 엄청난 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완전히 이재명 좌파들은 거의 뭐 완전히 깜짝 놀랄 만한 이런 게 엄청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아무 말 좌파들이 시비를 못 걸 겁니다. 시비를 못 걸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영장 집행이 있죠. 체포영장 집행. 찬성이 55, 반대가요 43.8입니다. 이 좌파에서도 반대가 43.8이면 44잖아요. 거의 엇비슷한 거예요. 오차범위 하면. 이 좌파 여론조사 하면 이게 보통은 뭐 8대2, 7대3 넣어야 되잖아. 근데 43.8이 반대다. 와, 이게 거의 반반입니다. 오차범위 하면. 엄청난 게 그 결과가 나왔고요. 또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탄핵 인용죠. 이게 탄핵이 여론 싸움이고 저는 기준이 33.3 대 66.6이다. 그러면 이게 딱 2대 1이면 이게 9명 중에 6명, 33이 우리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와, 탄핵 심판이 있죠. 이것도 이게 그 인용은 56의 기각이 41.3입니다. 탄핵 심판이 기각돼야 된다. 41.3이 최고 좌파 여론조사에서 41.3이 탄핵 기각돼야 된다. 완전히 이것도 국론이 딱 양분돼 있잖아. 이러면 이게 탄핵 헌재 재판관들도 이게 힘들죠. 재판관들도 이게 지금 힘들 거예요. 왜? 토마토 조사가 41.3이 탄핵 반대니까 그럼 이게 반반이잖아요. 33이면 이게 되는데 이것도 이게 엄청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더 이제 그 이재명한테 멘붕 있잖아요. 보세요. 이 차기 대통령이 또 이런 질문했네. 차기 대통령이 이재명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다 없다 이렇게 조사한 거예요. 재밌는 조사네. 이재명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다 없다. 있다가 54.7, 없다는 43. 와, 이러면 이게 그 한 11, 12% 가까이가 이재명에 대해서는 이게 거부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좌파 여론조사 그래요. 거부감 없다는 43, 거부감이 있다가 54.7이에요. 이 말은 이게 그 이재명을 절대 좌파들도 용납 안 한다는 거예요. 특히요, 호남이 높아요. 와, 이재명에 대해서 이제 그 거부감이 있다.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은 이게 그 특히 호남에 완전히 이재명 대권 가도 적신호가 호남에서도 46%가 이재명의 거부감이 있다. 46% 절반이, 호남의 절반이 46%가 이게 이재명의 거부감이 있다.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가 호남 지지 못 받으면 이게 민주당 후보가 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그랬잖아요. 대통령 지지도가 지금 40%대 아닙니까? 좌파 토마토까지. 이재명은 30%대예요. 그러면 이게 그 40%대 대통령을 탄핵해가 30%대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어주면 이게 나라가 말이 되겠습니까? 40%대 대통령을 파면해서 30%대 대통령을 만든다. 그것도 이게 12개 지금 재판받고 있는 이 범죄자를 대통령이 만든다. 이게 말이 됩니까? 호남이 46%가 이재명이 안 된다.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닙니까? 야, 엄청난 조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도 민주당도요. 이게 토마토 조사라는 것이 우리 여론조사 공정이나 한국 여론평판연구소가 아닙니다. 좌파들이 뭐 시비 거는 여론조사 공정이나 그게 아니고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여론조사인데 민주당이 41.8이고요. 6%가 떨어졌어요. 41.8. 근데 국민의힘은 10% 올라서 10%가 40.5야. 똑같아. 야, 민주당은 6% 떨어지고 국민의힘은 10% 올라가지고 정기조사거든요. 정기조사. 그래가지고 이게 그 민주당이 6% 떨어지가 41.8, 그다음에 국민의힘은 10%나 급등해서 40.5 똑같습니다. 그다음에 뭐 조국이 구속되고 조국당은 뭐 본안본에게 3.8, 개신당도 이게 난리죠. 허은아하고 이준석. 개신당은 이제 2.3. 이게 뭡니까? 조국당은 3.8. 완전히 몰락했잖아요. 몰락했잖아. 이게 민심이에요. 야, 이게 토마토 여론조사가 이 정도면요. 우리 여론조사 공정이나 또는 이제 그 평판연구소 있잖아요. 여기서 이게 그 공정하게 조사하면요. 윤 대통령 지지율은 이제 50% 저는 넘을 거로 봐요. 왜? 여기서 이 정도니까. 지금 완전히 좌파들이 막, 이게 아닌데?
지금 이게 좌파들이 가장 원인을 돌리는 거는 이제 제가 여론 좌파 패널들 많이 만나잖아요. 오늘도 제가 연합뉴스TV, MBN 가면 또 좌파 패널들 많잖아요. 물어보면 이게 야, 너가 왜 이렇게 여론이 이래 됐니? 이래 물어보면요. 가장 크게 되는 게 공수처입니다. 이놈들에게 진짜 무식한 공수처가 왜 사건을 이첩에 가져가가지고 지금 몇 번 이게 헛발질했냐. 공수처가 내란 수사권도 없이 가져가가지고 괜히 서부로 이게 또 도망갔다가 또 이게 영장 집행하면서 또 위조까지 하고 이러니까 이게 이놈들 때문에 지지율 다 떨어진다고 공수처가 가장 좌파들이 지금 이게 책임 원인 1호로 이게 돌리고 있어요. 뭐 저는 공수처도 이게 물론 원인이고 그다음에 그 서부 판사도 원인이고 뭐 여러 데 원인이 있는데 가장 큰 거는 이게 뭐 이재명이나 민주당 자기들 잘못이라 봐야죠. 뭐 계속 그 탄핵 남발하면서 말도 안 되게 국정조사 지금 하는데 보세요. 계속 자책골 엮고 있잖아. 국정조사 하면서 우리 진실이 하나하나씩 드러난 것도 많아요. 그 우리 한동훈이 뭐 사살을 어쩌노 이러면서 또 김어준 체포하다가 구출하려다가 도망가고 북한 군벌 전부 가짜라는 게 드러나잖아요. 강원도에 뭐 군인들 투입한 것도 이게 다 2급 금액이 되거든요. 전부 가짜잖아요. 이번에 국정조사하면서 자기들은 뭐 엄청난 거 조사를 하다가 오히려 이게 팩트가 드러나면서요. 지금 여론이 더 반전되고 있는 겁니다. 또 이게 뭐 외환죄를 추가하겠다고 난리치고 그다음에 헌법재판소 내란죄를 또 빼버리고 내란죄는 빼고 외환죄는 또 추가한대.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있으니 이렇게 여론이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참 이게 저는 이거 정기조사입니다. 추세가 중요한데 추세가 중요하잖아요. 추세가 완전히 바뀌고 있잖아요. 절대적인 수치보다 추세가 바뀌고 있잖아요. 이제 뭐라고 할 거냐고. 가장 좌파 뉴스 토마토가 미디어 토마토가 계속 조사하면 넣었는데 이제 좌파들 뭐라 할 거냐고. 꼭 하는 말이 보수가 이제 뭐 결집해가 과표집 된다고. 과표집 응답 많이 하는 게 이게 여론입니다. 이 보수가 이제 결집하면서 우리도 여론조사 받아서 응답하자. 이제까지 여론조사 안 받은 사람들이 받잖아. 이게 여론입니다. 이게 과표집이 조작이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전화 한 통 받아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한다. 이게 애국입니다. 이게 나라 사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여론입니다. 이게 조작이 아니다 말이에요. 이제까지 전화 안 받은 게 오히려 문제였지. 조작이 아니라 말이에요. 표본도 미디어 토마토가 하던 표본 아닙니까? 그만큼 이게 그 이재명과 민주당의 수많은 자책골로 완전히 뭐 공수처, 헌재, 그다음에 국회 계속 자책골 였잖아요. 헛발질. 따라서 이게 그 여론이 크게 움직이는 이거는 이게 명백하다, 명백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게 그 여론이 국민이 민심이 천심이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도 이게 지금 미디어 토마토의 40%가 훨씬 넘어 반대하니까 이건 탄핵 의결 못합니다. 왜? 하면 이게 나라가 뒤집어지는데 국론 변율로 이게 이제 완전히 뭐 심리적 내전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게 그 탄핵 재판에도 아주 이게 그 천군만마가 되는 거예요, 이 여론이. 그다음에 수사도 마찬가지죠. 여론이 제일 중요하지. 여론이 낮으면 이게 높으면 이게 수사기관도 함부로 대통령이 못한단 말이에요. 저 국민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국민이 앞으로 이게 이런 저는 추세는 계속될 것이다. 여론의 대반전이 일어나고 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 그다음에 우리 자유파 보수가 승리할 수밖에 없다. 이 흐름을 좌파 여론 기관에서도 자기들도 이게 정기조사니까 발표 안 할 수는 없고 발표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이게 그 완전히 이재명이나 민주당 좌파들이 멘붕에 빠져서 막 안절부절 당황해서 이게 어쩔 줄 모르는 이런 게 그 여실히 보이고 있습니다. 야, 오늘 여론조사, 이제까지 여론조사도 중요했지만 오늘 이 조사는 가장 좌파 여론조사에서 놓은 또 정기조사이기 때문에 그 추세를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여론조사다. 그래서 제가 상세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 이런 조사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